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새로운 품목들이 <laughs> 다시 네 들어왔습니다. 어, 이 앞전에 있던 아이들도 네, 거의 마감돼서 어, 새로 들여온 아이들이 많습니다. 네, 새로운 품종들도 가지고 몇, 몇 종류 가져왔고요. 네, 전에 있던 거 네, 몇 종류 올려봅니다. 네, 오늘도 달려볼까요? 자, 어, 아도니스 완전 큰 대품이에요. 어, 엊그저께 어, 아도니스 판 했는데 이거 필이요. 아도니스가 정말 멋있어요. 이렇게 아도니스는 십오만 원. 네, 십오만 원. 어, 새끼 빼고 얘는 어, 센티미터가 이십이 센티미터 대품이에요. 새끼까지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육 센티미터 엄청나게 큰 대품입니다. 제 손으로 만져보면 손보다 훨 크죠? 네, 아도니스 보시면 큰 분입니다. 얘들은 어, 분재에 어, 보낼 수가 없어서, 왜냐면 겨울이라 얼어서 뿌리까지 감싸야 하기 때문에 네, 몇, 몇 겹으로 싸 보내야 되기 때문에 뽑아서 보냅니다. 어, 참 오늘 판매방 하기 전에 제가 한 가지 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판매방 저기 뭐야 그 제가 분재 보내달라고 그러신 분들이 많은데요. 저 큰 애들은 뽑아서 네, 한스보관까지는 뽑아서 보냅니다. 뽑아서 보내는데 분재 보내면 그 흙을 그대로 쓰신 분이 계세요. 근데 농장에서는 키우기용으로 이 흙을 담기 때문에 수입해온 애들은 상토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흙을 다 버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집에서 다육이는 물 빠짐이 좋은 흙을 쓰셔야 돼요. 얘네들은 어, 키우기용이에요. 키우기용 흙이. 아니면 농장에서 가지고 오면 좀 또 어, 이렇게 살충 효과가 안 되고 음, 벌레나 또 저기 뭐야 깍지벌레 뭐 이런 애들이 있을 수 있으므로 네, 흙은 버리시고 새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도니스 일 번. 일 번, 일 번으로 또 하겠습니다. 일 번. 네, 아도니스 일 번만 십오만 원. 자, 이 번도 십오만 원. 아도니스도 이 번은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어요. 얘도 자구가 큰 놈 하나 있죠. 네, 얘도 엄청 멋있어요. 얘도 이십일 센티미터. 네, 엄청 큰 대품입니다. 네. 자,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봉황필이 납니다. 네, 안으로 오그라졌죠? 네, 얘도 엄청 커요. 얘도 한 이십사, 오 센티미터 엄청 큽니다. 네, 삼 번입니다. 자, 사 번. 사 번까지는 얘는 사 번도 엄청 이쁘죠? 네, 자구가 양쪽에 하나씩 나고 있어요. 사 번은.
자, 아도니스 십오만 원씩입니다. 한 사 번까지요. 자, 오 번 갑니다. 오 번은 어마어마하게 큰 대품이에요. 오 번은 한 이십팔 센티미터? 네. 돌도 못하게 무겁, 무겁습니다. 그 대신 조금씩 자, 요 끝에가 좀 이러는데 이런 이파리는 상관없어요. 왜냐면 위에서 새로 이쁜 애가 나오기 때문에요. 네, 이렇게 밑에 이파리는 상관이 없어. 근데 얘도 자구가 하나, 두 개 나오고 있어요. 네, 이렇게. 자, 얘는 이십만 원입니다. 얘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네, 거의 이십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 네, 아도니스, 네, 이십만 원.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십오만 원. 또 갑니다. 자, 한스봉황이 엄청 요즘 인기 좋은데 물도 엄청 이쁘게 들어요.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얘는 검정필이 조금 더 많고 얘는 빨간필이 많죠. 네, 뒤에 얘는 <laughs> 못난이 같아. 변이가 생겼나 봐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가져왔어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이 또 계시거든요. 네, 한스봉황. 자, 한두짜리 얘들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짜리 사이즈 받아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완전히 통통하고 정말 이뻐요. 얘네들은 몇 센치냐면 십삼 센티미터. 근데 십삼 센티미터 더 된 것도 있고 그럽니다. 살짝씩 덜 된 것도 있고. 자, 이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네, 한스봉황. 그 다음에 한스봉황 삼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는 어, 그 얼굴이 큰다가, 한두짜리는 엄청 큰다거나, 네, 삼두짜리도 있고, 네, 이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자구 나오는 이두짜리도 있고, 네, 삼두짜리. 한, 한스봉황은, <laughs> 네, 이렇게 원하시는 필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런 필을 많이 원하시더라고 보니까. 네, 이쁘죠? 다요. 제가 이쁜 애만 골라서 가져왔습니다. 얘도 이쁘죠? 네, 다 이뻐요. 키우다 보면 다 안 이쁜 애가 없어요. 한스봉황은. 네, 한스봉황은 오늘 엄청 많이 가져왔죠? 네, 삼만 원씩입니다. 자, <laughs> 립틱이 어, 부족해서 더 가져왔어요. 많이. 네, 전에 주문받은 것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더 많이 가져왔습니다. 네, 이 두짜리, 한 두짜리 그럽니다. 네. 한 포트에 팔 센티미터 분입니다. 네, 오천 원씩입니다. 레드에보니도 다 팔려서 새로 가지고 온 아이입니다. 자, 레드에보니는 이만 오천 원짜리, 이, 이 정도는 이만 오천 원이 아니라 삼만 원 정도예요. 이 사이즈는. 레드가, 레드에보니 작은 사이즈가, 이 조그만 사이즈가 전에, 어, 이만, 이만 오천 원씩 했거든요. 근데 이 크기는 진짜 삼만 원씩 정도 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세일해서 이만 이천 원 레드에보니, 어, 센티미터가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엄청 크죠? 네. 자, <laughs> 노밍입니다. 노밍 작은 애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작은 애 노밍은 만 오천 원짜리. 노밍 만 오천 원. 작은 애는, 네. 작은 애 만 오천 원. 큰 애는 이만 원. 큰 애는 원래 이만 오천 원이 노밍 어디 가나? 네. 지금 십, 이 센티미터. 네, 누밍은 어디 가나 이만 오천 원씩 합니다. 제가 오천 원 싸니까. 네. 새로 누밍이 엄청 많이 주문이 들어와갖고 가-, 엄청 많이 갖고 왔는데 네 개밖에 안 남았네요. 또 주문하시면 제가 더 가져올 수 있습니다. 누밍은 이만 원씩입니다. 자, 일렉트라입니다. 일렉트라. 일렉트라가 물이 들면 정말 이쁘죠. 근데 이런 애들은 물, 물이 들면 좀 특이하게 이뻐요. 또 이렇게 보면 일렉트라 얘는요, 어, 삼 두짜리, 사 두? 사 두? 사 두, 오 두 정도? 하나, 둘, 셋, 넷, 오 두, 육 두네. 일렉트라는 이만 이천 원. 군생 가져가실 분은 말씀하세요. 얘도 새끼가 하나 달렸네요. 자, 일렉트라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시그니처입니다. 새로 들어왔어요. 완판했습니다. 이 앞전에 갖고 온 거는 완판하고 부족해서, 어, 더 갖다가 보내드리고, 택배를, 어, 어제 하루, 오늘 하루 종일 싸느라고, 네, 힘들었습니다. 시그니처 팔천 원. 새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시그니처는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어요. 네, 엄청 이쁘죠. 빨갛고. 이게 그래서 빠, 대체로, 네, 구독자 여러분들은 빨간색을 좋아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비추우리대. 비추우리대는 오천 원씩입니다. 크기가 작지 않아요. 네, 이렇게 버글버글버글 많이 나온 애들도 있고, 이 두씩 나온 애들 있고 그럽니다. 네, 비치우리대 오천 원. 자, 오십영옥은 하얀색은 다 팔리고 노란색만 남았어요. 오십영옥. 꽃이, 어, 엄청 이쁘게 피었는데 다 오므라들었네요. 네. 근데 택배 가면 꽃이 다 망가집니다. 새로 올라온 꽃대를 잡아서 다시 피우시기 바랍니다. 오십영옥 오천 원. 노란색밖에 안 남았어요, 꽃이. 자, 콜로라타 아이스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정도는 이만 원 넘, 넘어요. 다른 데는. 네, 만 오천 원 싸게 팝니다. 연어 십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그 정도 됩니다. 콜로라타 아이스 만 오천 원. 네. 그 다음에 새로 들어왔습니다. 비안트. 비안트는 사천 원씩입니다. 완전 묵은둥이고요. 크기가, 어, 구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네, 비안트 사천 원씩. 비안트 이쁘죠? 묵은둥이들입니다. 완전 굳혀져 가지고. 얘는 엄청 묵었죠? 네. 자, 비안트 사천 원씩. 자, 파랑새 갑니다. 파랑새는 원래 인기가 좋아요. 네, 파랑새는 오천 원씩입니다. 한 포트에. 파랑새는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파랑새 오천 원. 자, 마르세유. 네. 오천 원. 택배 보내고 몇 개 안 남았네요, 이제. 부족하면 더 가져오겠습니다. 네, 마르세유. 네, 오천 원입니다. 몰로는 한 개 남았어요. 두 개 했는데 이만 오천 원인데 오늘 몰로는 세일해서 삼천 원 세일해서 이만 이천 원까지 드립니다. 몰로 한 개 남았어요.
묵은둥입니다. 몰로가. 네, 엄청 이게 센티미터가 엄청 커요. 십육 센티미터? 네, 크죠? 자, <laughs> 오팔리나. 오팔리나는 안 팔렸어요. 네, 얘도 삼천 원 할인해서 만 이천 원까지 드립니다. 오팔리나 한 개밖에 없어요. 대도 통통한 이뻐. 오팔리나를 들어서, 네, 대도 통통합니다. 네, 오팔리나 만 오천 원짜리 삼천 원 세일. 네, 거의 원가에 드립니다. 만 이천 원까지 드립니다. 자, 후레뉴. 후레뉴도 엄청 통통하고 이뻐요. 네, 후레뉴는 만 원씩에 드립니다. 네, 후레뉴 이쁘죠? 네. 자, 콜로라타 아이스. 콜로라타 아이스는 만 이천 원. 콜로라타 아이스는 커요. 얘도 이렇게 센티미터가 콜로라타 아이스는 네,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당인. 당인은 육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네, 하나, 둘, 셋, 네 개 남았네요. 그 다음에 호비따기는 완판돼서 다시 가져왔습니다. 칠천 원 한 포트에. 호비땅인도 인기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근데 택배 싸기가 올까봐 몇 급으로 싸느라고 고생합니다. 네, 호비땅은 한 포트에 칠천 원입니다. 너무 이쁘네요. 너무 이뻐. 화려 화려해. 자, 다시 제가 돌아가서 반대편에 또 찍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어제 서울엔이 다 나가서 다시 들어왔습니다. 자, 서울엔 이제 이렇게 삼 두짜리를 가져왔는데 없어요. 삼 두짜리도 이 두, 이 두밖에 없어요. 이쁘긴 하더라고요. 자, 서울엔 한 포트에 원래 전에 작년에 이거 봄에 제가 삼만 원씩 받던 거예요. 완전 세일해서 이만 원씩 받은 겁니다. 서울에는. 네, 더 이상 이렇게 얼굴 많은 애는 가져오기가 힘들어요. 네, 서울에는 이만 원씩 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묵은둥이, 네, 얼굴 많죠? 네, 얘도 얼굴 많아요. 네, 택배 보내기가 이런 애들은 띄어서 보내야 되는데 띄어서 심어도 괜찮고요. 이만 원씩입니다. 서울에. 자, 길바 새로 들어왔습니다. 길바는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길바는 이만 원씩입니다. 하나에. 근데 길바가 물들면 정말 이뻐요. 그리고 지금 위에가 철화로 변한가 봐요. 두 개다가. 멋있죠? 이게 어, 원통으로 분갈이해서 좀 더 크게 해갖고 물들이면 길바는 정말 이쁩니다. 이쁘게 물들어요. 길바는 아, 센티미터. 길바는 십육 센티미터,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너 지금 물 들어가고 있죠? 이뻐요. 네. 네, 파스텔. 네. 파스텔 만 이천 원. 어제 완판돼서 다시 가져왔습니다. 네. 오늘 택배도 엄청 많이 보냈어요. 그리고 네, 넉넉하게 가져왔습니다. 파스텔 만 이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어, 포트가 엄청 커요. 이렇게 네, 서복하니 네, 새로 가져왔어도 이쁘죠? 네, 이쁜 애들이 많아. 거의 다 파스텔은 얼굴들이 많아서 이쁩니다. 자, 소인제금 사만 원입니다. 소인제금은 어, 십칠 센티미터 분해가 있어요. 우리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이 정도 하면 오, 육만 원 합니다. 네, 사만 원 싸게 판매합니다. 세, 이쁘죠? 자, 소인제금 사만 원씩입니다. 다음 서울엔. 서울엔이 없어서 오천 원짜리가 없어가지고 못 팔았는데 없어요. 서울엔이 가져올라도. 얘는 분이 좀 큰 분이라고 칠천 원짜리랍니다. 근데 세 개밖에 없어요. 딱 하나, 둘, 셋. 없어요. 얘는 골드왁스 하나예요. 하나밖에 없어요. 칠천 원. 이 분이 몇 센치 분이냐면 어, 십일 센티미터 분입니다. 둘, 셋. 서울엔 칠천 원, 골드왁스 칠천 원. 자, 새로 들어왔습니다. 매그넘입니다. 매그넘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가 부담되신 분이 있어서 네, 작은 사이즈 이만 원. 매그넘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매그넘 이쁘죠? 어, 센티미터가 어, 이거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분해가 들어있어요. 얘는 이뻐서 내가 하나 들고 왔어요. 좀 작, 거의 비슷비슷한데 매그넘 이쁘죠? 매그넘 이만 원씩입니다. 랜덤으로 보냅니다. 자, 카스트로 만 오천 원입니다. 봄에 제가 이만 원씩 팔았던 겁니다. 자, 얘도 엄청 싸죠? 네, 어떤 분이 많이 사갔어요. 얘를 카스트로 만 오천 원. 네, 여기에 어, 세 개밖에 안 보여도 또 농장 가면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가깝습니다. 네, 자, 카스트로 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토파즈가 새로 들어왔어요. 사이즈가 괜찮아요. 토파즈. 토파즈도 팔린 거 파서 제가 가져오려고 다섯 개밖에 안 가져왔어. 팔 점 오 센티미터. 네, 이쁘죠? 토파즈 팔 점 이 센티미터. 네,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어제 남은 모닝두입니다. 모닝두 사천 원. 모닝두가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엄청 커요. 구 점 오 센티미터? 네, 엄청 따글따글하니 완전히 그도 굳혀진 아이입니다. 모닝두 사천 원. 나자가는 항상 오천 원. 네, 나자가도 제가 더 드려왔습니다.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웨스트 레인보우 삼천 원. 한 포트에 삼천 원. 웨스트 레인보우 네, 삼천 원. 그 다음에 녹기란. 녹기란 오천 원. 한 포트에. 녹기란도 한 구 센티미터 분해가 들었어요. 구 센티미터 작지 않아요. 네, 구 센티미터 분해가 이렇게 이쁘죠. 그 다음에 <laughs> 어, 얘를 발키리 이에르 이 여기에 어, 신품종인데요. 정말 인기 좋아요. 이게 한 포트에 이만 원씩이거든요.
안에가 어, 돌기, 네, 이렇게 보이시죠? 네, 돌기가 나와요. 대품도 내가 다음에 한번 갖다가 팔 건데요. 대품 정말 멋있어요. 대품 좀 가격대가 많겠죠? 얘 쬐끄만 애가 이만 원이면 얘가 센티미터가 몇 센티미터냐면 구 센티미터예요. 구 센티미터. 발키리 얘는 이만 원. 어, 얘는 너무 많이 갖고 왔나봐요. 농장에 갖다 반품해야 되겠네. 안 팔려서. 샤이어스 호빗 이십사만 원짜리 삼만 원 세일해서 이십일만 원에 드립니다. 이십일만 원. 얘는 버섯 모양 같이 생겼고요. 빨간이 물이 드네. 빨갛게. 이게 빨갛게 좀, 아, 가운데가 물이 들어가죠. 요, 요렇게 버섯 모양. 네. 단가가 좀 있기는 한데요. 제가, 어, 밭에다 심어갖고 조금만 이렇게 쪼, 쪼개갖고 싸게 팔아야 되려나 봐요. 비싸서. <laughs> 네. 자, 샤이어스 호빗 삼만 원 세일 이십일만 원에 드립니다. 자, 델타포스가 들어왔습니다. 엄청나게 멋진 아이입니다. 네, 보면 반합니다. 반해. 델타포스. 얘도 델타포스인데 좀 필들이 달라요. 얘는 그냥 봉황필이 있어요. 이렇게. 자, 델타포스는 얘는 환엽이고요. 네, 이렇게 이쁘죠? <laughs> 자, 센티미터를 재겠습니다. 어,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네, 십육 점 오 센티미터 그 정도 됩니다. 크기가. 얘만 조금 작네요. 네. 자, 매그넘 하나 있습니다. 이뻐서 들고 온 매그넘, 네, 하나 사만 원. 네, 우리 거 밭에 있는 것보다 훨 큽니다. 사만 원짜리는 갈수봐요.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자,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매그넘. 그 다음에 얘도 인기가 엄청 좋았어요. 어마어마하게 팔렸습니다. 네. 자, 레드 플라밍고 만 원. 네, 갖고 와서 팔고 세 개 남았어요. 어, 어제 주문받은 거 팔고 딱 팔았더니 세 개 남았네요. 그럼 더 가져올 수 있으니까 많이 주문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이즈가 작지 않아요. 레드 플라밍고는 빨갛게 물이 들고 엄청 이쁘답니다. 요즘 갑자기 식물이 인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를 해도 잘 나간 겁니다. 나갔나 봅니다. 얘도 어, 꺾어서 심으면 그냥 다육이 마냥 나는 애예요. 크면은 잘라가지고 심으시면 또 옆에서 순이 나옵니다. 네, 레드 필, 플라밍고는 만 원. <laughs> 자, 비스코다 어, 큰 애도 있었네. 칠천 원짜리 있었는데요. 저희가 다 가져왔는데 다 나가버렸어요. 칠천 원짜리 혹시 주문 주실 분은 주시기 바랍니다. 얘는 오천 원짜리입니다. 네, 꽃이 이렇게 피고요. 꽃 안 올라온 애들은 어, 성장을 하기 때문에 꽃 안 올라온 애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내년이면 꽃이 또 피거든요. 올해 안 피어도. 네, 이렇게 피, 내가 두 개 시키면 이렇게 핀 거하고 안 핀 거하고 같이 보내드리거든요. 네, 비스코다 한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얘도 시, 새로 수입 들어온 것이라 저도 처음 본 겁니다. 네, 자, 문스톤입니다. 문스톤.
문스톤 칠 점 오 센티미터 분해가 들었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네, 문스톤 오천 원. 문스톤도 물들면 정말 이쁘죠? 네, 블루 드래곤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 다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 오천 원. 아라베스크는 물이 엄청 이쁘게 들었죠? 네, 이것도 칠 점 오 센티미터 분해가 있습니다. 자, 레인보우 염자 오천 원. 레인보우 염자는요, 네, 전에 한번 올렸는데 없어서 못 팔았어요. 새로 가져왔는데, 어, 많이 빠지고 이제 조금 남았어요. 레인보우 염자, 네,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 떨어져도 괜찮다고 보내주시란 분이 계셔요. 그래서 제가 이건 오로라는 이천 원, 홍옥도 이천 원. 네, 명월은 택배가 안 됩니다. 명월은 또 자랑길. 이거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분에다가 한번 한, 한 묶음 한번, 네, 심어봐야 되겠어요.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 다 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신다육 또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엊그저께 나간 영상에 구독자가 많이 늘었어요. 감사드립니다. 네, 또 구독을 꼭 하-, 해주시고 알람 서-, 설정까지 하시면 영신다육 영상이 올라갈 때마다 뜹니다. 본인 휴대폰에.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네, 편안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